잉잉잉 안녕. 일단 날리기가 없기 때문에, 자, 이럴 때 뭘 하냐, 연장을 들면 됩니다. <laughs> 안 되쥬. 끝낼 줄 모르쥬. 자, 무기가 안 좋으면은 연장을 들면 돼요. 호로로로로로 호로로로로. 아, 어떻게 번지 누르려고? 번지 누르려고? 아, 안 걸리죠? 대가싸. 오! 씨발, 저거 어떡해! <laughs> 야, 저 콤보! 옛날에 중력자 할 때 나왔던 콤보거든? 저거를 안 해. 저거 다음에 이제 바로 태클하면 되는 건데. 잠깐만. 빠따. 오케이, 빠따 찾았다. 아이, 저 깔아놓은 거 봐. <laughs> 진짜. 태클하면 죽는다. 와, 무섭다. 이게 띄워놓은 게 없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까? 저 맞으면 죽어요. 그냥 저거 맞으면 바로 가는 거야. 와, <laughs> 진짜. 와, 억울하다. <laughs> 아, 억울해. 씨. 아, 정중하게 한 판 더 요청 부탁드려도 될까요? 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진짜. 아, 잘해. 아, 되게 잘해. 삑이 없어. 삑사리가 안 나. 아, 설마 막 거모 같은 쓰레기 캐릭터 없는 거 아니죠? 하, 잘하네. 아, 왜 이렇게 잘하지? <laughs> 가보자. 오케이! 끝났어. <laughs> 와, 씨발, 신모의 꼴이다! 버리세요! 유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야! 유도도, 뭐, 신모의 꼬리가 쳤어! 아니, 씨발! 아, 근데 진짜, 아직 변신 안 했잖아? 그치? 아직 변신 안 했어. 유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야. 될 것 같은데? 도도도도도도도도도야. 아, 안 된다. 와, 지금! 지금! <laughs> 안 돼! 안 돼! <laughs> 아, 정말 죄송하지만 한 판 더 해봐도 될까요? <laughs> 아, 나는 빡빡이다. 나는 빡빡, 나는 빡빡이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니, 중력전을 왜 연습하냐고. 너네 달나라 갈 일 있어? 와, 드디어 좋은 거 떴다. 아니, 뭐 신몰거리가 연습 두 판이 떠! 아, 내가 더 좋아, 근데? <laughs> 아, 이제부터 한 20연승 갑니다. 아, 저 레나 계정 같은데, 저거? 가보자. 악세 개많음이래. 좋은 거만 개많은 것 같은데? 아, 삥나. 사람은 실수를 할 때. 그렇지. 까비. 아, 가불이었나? 맞아, 저 가불이었어. 아, 가지마. 호라하! 가불 아니지만 다다리테야! <laughs> 호라하! 아, 형님, 제발! 반피를 생각 못했네! 씨발, 억울해. 백에서, 씨발, 억울해. 신목처럼 써. 가불이야?
못하네.
아, 저기, 이제, <laughs> 한수 한 판만 더 배워봐도 될까요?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아, 절대 억울한 게 아니고, 제가, 족밥이랑 내 판까지 안 해주는데, 아, 영광이네요. <laughs> 와, 진짜. 나쁘지 않아. 와, 군인일 거예요. 군인 점프. 와, 봤어, 방금? 제비처럼 쏘는 거야? 둘, 셋, 넷, 다, 여섯, 아. 뭐지? 어떻게 저렇게 과감하게 하는 거지? 아, 왜 이렇게 잘. <laughs> 와, 좀. 와, 방금 피니시 넣으려는 거 봐. 와, 방 봤어요? 뭐 저딴 콤보가 다 있어! <laughs> 아니, 진짜. 와. 와. <laughs> 뭐, 아니, 콤보를 만드는데? 어이가 없어서, 씨. 아, 몇 년 몇 년 하다 보면 저렇게 되는구나. 와, 봤어? 이게 말이 돼? 아니, 말이 되냐고, <laughs> 아니, 씨. 와. 와, 어이가 없다. 아, 네, 뭐, 5연승까지, 예, 한번 하셔야죠. <laughs> 내 인생을 갖다 바친 게임인데, 저거 하나 못 잡는다고 지금? 어떻게 4연패를 쳐하지? 뭐야? 레슬러? 이거 안 되잖아, 찍기. 이것도 콤보하면 인정. 와, 점프엑스! 아, 맞아. 목금 되냐? 안 되네. 나, 이 새끼야! <laughs> 자, 일단 이제부터 40연승으로 갚아주면 되는 거야, 오케이? 아니, 잘해. 진짜 해보면 알아. 보통 내기 아니야, 저거.
아, 타이밍 모르겠다. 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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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우, 원코! 원코! <laughs> 아, 연장 들어. <laughs> 왜 졌지? 5판이야 <laughs> 도대체. <laughs> 아이, <laughs> 저 한 판만, 한 판만. <laughs>
안녕하세요. 오늘의 일부 컨텐츠는 자유채널 탐방이 아니라 중력전 장인 스트롱보이 맨조이자를 만나보겠습니다. 우선 가볍게 흐쟁이를 5연패시키는 인트로만 찍어보겠습니다.
와, 저것도 콤보 넣을 수 있겠지? 내 학생가 더 좋아요. 와, 뭐야, 짓이야! 와! 아, 무슨 짓이야! 이걸 어떻게 맞춰, 타이밍을! <laughs> 아니, 저거 어떻게 맞춰? 그러니까 이미 저 중력이 완벽하게 익숙하게 지금 단련이 된 거겠지? 아, 저 미라, 씨. 반격기 띄우기 흡수. 1, 2, 아또리. 아! 허야! 아, 맞아. 반격기 2개 있어. 와, 진짜. 어이가. 와, 어이가 없다, 어이가 없어. 어이가 없어, 어이가 없어, 어이가 없어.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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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. 연장되면 안 돼요. 저도 들었지만. 바로 끝. 그렇지. 좋아, 좋아. <laughs> 감자분이, 아, 이지한데요? <laughs> 아, 일단 그렇다고요. 아, 농담, 농담. 농담, 농담. 아, 뭐, 5판 연습이라 하고, 뭐, 그냥 그렇다고요. 농담, 농담, 예? 아, 안 끄네. 저까지. 아, <laughs> 모르면 뭐다? 쳐맞아야죠. <laughs> 허야! 피해주고. 와! 야, 뭐, 저다 콤보가 다 했어! <laughs> 오케이, 반격기를 쓰는 놈 이기는 거다. 어렵지 않지, 어렵지 않지. 밥 먹듯이 해온지 직거리지. 아, 진짜. 네, 가드 뚫린 건 이해할게, 이해할게. 근데, 또 처음. <laughs> 네, 저 쫀득님, 그 개념 좀, 중력 아닌 건, 안 하십니까? 아, 5년 채운 적 없다고요? 그럼 뭐, 한번 더 해봐. 나 억울해 죽겠어. <laughs> 끝났다. 아, 저도 빡세게 하네. 상관없어. 내가 더 세. 아, 가드 왜 뚫려! 그렇지. 그렇지. 가보자. <laughs> 내 다음 신모.
자기야 우리의 13개월 이래.
아우, 우리 벌써 13개월이야? 아, 감사해요. 잠시 목숨을 건 게임 중입니다. 아, 저 상담 판정 길어서 무조건 첨한다고. 하지만 그게 더 삑사리가 될 수 있지 않을까? <laughs> 이게 뭐라 해야 되지? 그 물속에서 어인족이랑 싸우는 느낌이야. 몸돌림이 그냥 남달라.
가시고, 가시고. <laughs> 아, 진짜. 아, 뭐, 별거 아니네, 이거. 하단 좋네. <laughs> 실력이 좋은 거죠. 6대2라고요? 얼마 안 돼? 6대2 정도 얼마 안 돼? 아, 괜찮아. 좆됐다. 88 없다. 오케이. 기분이 바뀌었어. 오케이. <laughs> 멋부리다. 컷. 아, 좋아, 좋아. 아, 진짜. 아니, 씨. 일단은. 아, 무서워. 이게 진짜. 그림으로 막는 것보다 더 빡세. <laughs> 맞으면 죽는다. 한 대 맞으면 죽는다는 그게 있어가지고 더 무서워요. 아, 아니야. 몰라. 아직 안 졌어. 허야! 씨. 아, 뭐 저기 무슨 픽살이가 없이 이렇게 바로 끝나. <laughs> 아, 억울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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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억울해. 아, 뭐 연습은 이 정도로 하고, 혹시, 막판은, 예, 삭발전으로 어떠십니까? 우리 삭발전으로 막판 하시는 거 어때요? 화장실에 있는 그 벌레 같은 느낌. 맞죠, 맞죠? 오케이. 제가 안내 드리겠습니다. 이거 삭발전 있겠지? 중력? 아, 중력이 없네. 아, 중력이 없네. 에이. 하, 개빡치네, 씨. 늑병빵 하자고? 그럴까? 저 쫀득님, 혹시 늑병빵이라고 아십니까? 진 사람은 <laughs> 일주일 동안 늑변하는 거 어떠세요?
아, 흐쟁이라는 이 슈퍼 레어 닉네임 이거 바꾸기 되게 힘들거든요, 이거. 어떠십니까? 화장실 벌레컵 여기 있네, 씨. 오, 이거 돼? 아, 되네, 아, 되네, 아, 되네. 오케이, 오케이. 아, 되는구만. 맵 바꾸는 거. 아, 일단 뭐, 5판 3선 어떠세요? 어떠세요? 5판 3선. 와, 힘들다. 내가 0.25는 그래도 많이 해봤거든요? 근데 0.5는. 뭐야, 레디 왜 이래? 아이, 뭐야, 이거. 슈퍼맨 보드 뭐야? 리방해야 돼. 여기서 안 돼. 자, 삭발전은 <laughs> 로비에선 할 수 있어도, 네. 아, 관전 끈 거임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삭발전 어차피 안 돼. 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래서 언제까지 이거 해야 되지? 승률이 나오지가 않아. 알겠다. 끝났다. 나가, 이 새끼야! 이씨! 절대 안 진다, 이제. 이제부터 한 판도 안 진다. 돈빵 모드 간다. 돈빵 모드 간다. 절대 안 질 거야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중앙에서 하죠. 아! 그거 아니야! 그거 아니야! <laughs> 필. 아, 그거 아니야! 그거 아니야! 그거 아니야! <laughs> 커맨드. 앞뒤 앞필. 그거 한 바퀴? 한 바퀴, 한 바퀴. 아, 한 바퀴 못해요? 한 바퀴. <laughs> 아, 천천히, 천천히! 오케이! <laughs> 억울하네. 근데 이거 어떻게 치? 엑치로 치는 걸로 하는데? 아, 오케이, 오케이, 한 번 더, 한 번 더.
아, 반응이 상당히 느리신 것 같네요. 저희 집 후라이팬 정도랄까? <laughs> 이제 안 지면 돼. 이제부터 안 지면 돼. 이제부터 안 지면 돼. 그치? 쫀득님이에요. 나이스. 아, 뭔 수인이 쳤다! 범위 존나 넓어. 형님! 가브로야! <laughs> 이것이 성능 차이. 카이퍼야! <laughs> 좋아. 이길 수 있어. 파이팅! 오케이. 하이퍼야! 범위 기술이야! 예측이야! 아하! 아! 아! 그래! <laughs> 이거 뭐가 좋아했지, 기술? 뭐야, 이거 세우기 아니었나? 물, 가! 와, 지금 어디서 씨 연을 꼼생이래? 2대0. 또 허실? <laughs> 아유, 야, 그렇다고요. 아이, 뭐. 악세팔 오지네. 한테 친 놈. <laughs> 아이, 씨발, 쓰레기 학생! 연장 들어, 빨리 연장 들어! 아이고! 오! 헐! 오케이, 오케이, 오, 오! 짜트킥이 세우기가 아니었구만. 짜트킥! 안 죽어. 짜트킥! 가죠! 아! 하늘이시여! 제발! 저에게 기회를! 그렇지!
와, 이거 반격기로 하네. 와, 진짜 도끼를 품었구나. 독재. 와. 허주력해! 그렇지! 아! 안 돼! <laughs> 나 화가 나요. 아, 니피 하자는 말 없었으니까 그건 너무 거 아닌 것 같고. <laughs> 5판 3선까지 하겠습니다. 니피 맞다고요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상관없습니다. 이제 이거 방풀하고 있네. 방풀 이거 상당히. 나이스! 아! 아! 죽어라! <laughs> 와. 끝났다. 게임. 와, 게임 봐봐, 진짜. <laughs> 캐릭발이라 말하면 안 되지. 존나 힘들어. 끝났다. 와, 와, 진짜. 어떻게 이렇게 빡세게 게임. 힘들다. 아, 내 진짜 강종했어. <laughs> 강종했어! 이거 무빙이 강종이잖아. <laughs> 야! 씨발.
여기까지 합시다. 아, 근데 중력도 진짜 존나 잘한다. <laughs> 어떻게 저렇게 잘하지? 개신기하네 진짜. 일단 오늘 자유채널 탐방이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같이 게임 재밌게 즐기게 됐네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녹화는 여기까지.